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<laughs> 제가 이거는 찍을까 말까 되게 망설이다가 지금 이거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요. <laughs> 이 소코리 보면 뭐 할 건가 대충 짐작 되시나요? 청국장을요, 제가 지난 여름에는 콩이 시원찮아서 얼마 안 됐고요. 이거는 사실은 저작년 콩이 먹던 거 병에 조금씩 남아있던 거를 제가 오전에 빨래하며 이거를 씻어, 그러니까 세탁기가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. 제 빨래는 손 빨래로 하는데 이제 그래도 조금 이따 시작해도 될 것 같아서 콩을, 아우, 이거 검은 콩하고 하얀 콩하고, 검은 콩은 반이 안 된 것 같은데 3분의 1 정도뿐이 안 된 것 같은데요. 콩물이 이렇게 까만하고 냄새는 또 되게 구수하네요. 그래도 묵은 콩이라서 밥에 넣어 먹으니까 조금 뚝뚝하고 좀 잘 안 불길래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말려서 된장에 이제 좀 이렇게 박아주면 좀 맛이 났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할 생각에 꺼무티티하고 이상해서 제가 안 찍을까 하다가, 근데 이렇게 지금 삶고 있는데 냄새가 너무나 구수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, 아우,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너무 껌껌해가지고, 김 서려가지고 또, 이렇게 메주콩하고, 그러니까 서리태하고, 서리태가 3분의 1 들어갔거든요. 그 정도인데도 국물이 이렇게 까만하고 맛은 되게 구수하게 나요. 그래가지고 지금 아우 아우 아이고 아이고 소리 또 나네. 막 연기가, 바람이 일로 불었다 절로 불었다 하니까 불은 그냥 꾸준히 이렇게 찌지근히 타면 이제 이거 자주 들면, 어머, 또 바람이 이렇게 불으니까 또 불이 확 내고 있네요. 그러니까 이게 불 앞에서 솥뚜껑 잠깐 이렇게 어슷하게 해놓고 불 앞에서 여기 나무토막위에 앉아서 뜨개질하며 이제 저거 자칠 생각, 그러니까 뜸 들이는 걸 갖다 그 전에 어르신들 보면 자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할 생각에 지금, 아우, 연기. <laughs> 그냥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 가지고 반려견 옷도 빨아널고 저희 옷 <laughs> 그냥 저는 이렇게 나뭇가지에다가 이렇게 말려요. 이렇게. 아우, 이게 햇빛 반사돼 갖고 잘 안 찍혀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, 아, 해가, 아우, 빨래 마르기는 너무나 좋은 날씨네요. 그래도. <laughs> 아유, 우리 남편 옷은 저기다 이렇게 옷걸이에다가 해서 우리 남편 건 세탁기에다 그냥 돌리고, 제 거는 이게 뜨개질 옷이라서 뭐 이렇게 지퍼라든가 뭐 단추 같은데 이런 막 장식이 끼면은 안 좋을 것 같아요. 한 번도 세탁기에 돌려본 적은 없지만 느낌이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제 옷은 제 옷하고 수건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제가 그냥 손빨래를 하는 거죠. 아이고, 이거 어떻게, 아, 조금 전에 완두콩을, 아, 또 이웃한테 조금 파줬더니만요. 완두콩이 따뜻하니까 이제, 아, 근데 큰 걸로 파줬더니 조금 그래도 여기저기 막 내밀고 있으니까, 아, 햇빛이. <laughs> 저는 그냥 이런 거 내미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해가지고, 아, 그리고 참 이 삼잎국화가 여기 자리였는데 여기 담내 싸면서 없어진 줄 알았더니 삼잎국화가 이렇게 또 여기 두 포기 정도는 나고 있고, 저쪽 편에는 제가 또 옮겨 심었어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 봄이라고 막 이렇게 잎이 나오고 있네요. 예, 요즘 아, 저 밑에 전시관에 가면 뜯어 먹을 거 있을지 모르겠네. 아직 얘는 조금 어리고 조금 더 큰 상태에서 얘를 데쳐서 나물로 먹으면은 아주 맛이 괜찮고 좀 특별한 맛이죠. 얘도 좀 어떤 그러니까 잡맛이라거나 그런 것도 없으면서 그러니까 좀 상큼함 그런 것도 있고 나물로도 괜찮고 꽃도 예쁘고 그래서 어우, 얘가 이제 안 나오면 저 밑에 가서 또 이렇게 좀 갈라다 심어야지 했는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정도만 돼도 또 한 2, 3년 되나면 여기가 꽉 차는 거죠. <laughs> 아이고, 여기 돌나물 사이에도 여기도 이게 완두콩 막 여기저기다가 막 심었더니 막 삐질삐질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너무나 좋은 날이라서 빨래도 잘 마르고 있고 불 떼면서 이젠 뜨개질을 조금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도 틈틈이 이렇게 시작하면서 또 들락날락거리면서 이렇게 뜨면은 또 하나씩 <laughs> 만들어지니까요. 또 기대하세요. 감사합니다.